구 호 태풍 종다리가 우리나라에 많은 비를 뿌리고 열대저압부로 약화된 가운데 십 호 태풍 산산 이 발생의 예상 경로에 관심이 쏠린다. 기상청에 따르면 종다리는 지난 이십 일 밤 아홉 시 전남 신안군 흑산도 남남동쪽 약 삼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열대저압부로 약화되면서 태풍으로서 생명을 다했다. 태풍은 소멸했지만 남겨진 비구름대 등으로 지난 이십일 일 광주 전남을 비롯 수도권과 충청권 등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다. 이십이 일까지도 지역에 따라 최대 육십 밀리미터의 강수량이 예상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기상청은 이십이 일 오전 네 시 삼십 분 십 호 태풍 산산이 괌 북쪽 해상에서 발생했다고 알렸다. 현재 예측대로라면 산산은 오는 이십칠 일 일본 오사카 남동쪽 약 삼백구십 킬로미터 해상에 도달할 것으로 보인다. 현재로서는 국내 영향 가능성은 낮지만 변동성이 심한 태풍 특성상 국내 영향을 배제할 수 없다. 이번 십 호 태풍은 거리가 먼 남태평양에서부터 발달돼 북상하는 만큼 구 호 태풍 종다리에 비해 그 세력이 훨씬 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산산은 태풍위원회 열네 개 국가 중 홍콩이 제출한 명칭으로 소녀의 애칭으로 쓰인다. 한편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태풍 종다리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다만 인천 강화도와 충남 서산에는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내려 국도와 차량이 침수되는 크고 작은 비 피해가 발생했다. 광주 전남에서는 천사백 회가 넘는 낙뢰가 관측됐다. 낙뢰로 인해 광주에서는 신호등이 먹통되기도 했고 전남 지역 곳곳에서 나무가 쓰러졌다는 신고들이 접수됐다. 담양의 한 양수장에서는 화재가 발생했다. 불은 공장 기계실 오 제곱미터와 전선 등을 태우고 진화됐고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